아니 지금 제 친구 집에 가서 같이 영통을 하기로 했는데 제가 늦잠을 자버려서 지금 빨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빨리 준비를 하고 친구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통을 하려고 유매님 집에 왔는데요. 유매님 <laughs> 이렇게 집밥을 <laughs> 먹으라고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유매 어머님 감사합니다. 밥을 빨리 먹고 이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몇 장 그래서?
나? 나
괴물이
<laughs> 원래 살라 했어. <laughs> 아니 떨어지면은 괜히 정병 오잖아. 괜히 막 애매하게 샀다가 그래서 그냥 아 그래 씨발 사는 <laughs> 김에 확 지르자 하고 아 오케이 이만큼만 하자 하고 딱 녹화 테스트도 해야겠다.
근데 그것도 맞아.
잠깐 걸렸어. 왜 저래 불안하게. 나 이러다
녹화되면 얘기해줘.
했어. 안녕. 오빠 안녕. 아 나 뭐 할래 했더라? 잠깐.
안녕하세요. 소리 들리세요?
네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 야, 좀 예쁜 것 같아. <laughs> 아, 앞머리가 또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. 아, 그냥 고데기 망한 것 같아. 아, 머리 마음에 안 들어.
안녕.
오빠 안녕.
안녕, 안녕.
나 되게 오랜만에 왔거든?
아,
어어어.
내가 가스펜 할 때 되게 많이 왔었단 말이야.
카페 할 때.
완전 옛날이지?
어. 완전 옛날이긴 하네.
그거 돈 버느라고 많이 못 왔거든?
아이고.
내가 오빠 보려고 열심히 <laughs> 돈을 벌었어.
고생했어, 고생했어. 어,
아, 진짜?
그러다가 오빠가 너무 보고 싶어서 오랜만에 왔거든?
어. 어.
그래서 내가 예전에 하던 러비티 유튜브가 있는데 그것도 다시 할 거란 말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채널 이름 러비티 김순덕 검색하면 나오거든?
러비티 김순덕.
그래서 검색해서 심심할 때 오빠 보고 나 그 유튜브 오프닝에 쓰게 구독과 좋아요 멘트 만들어줄 수 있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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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물론이지. 러비티 김순덕.
어.
갈게. 러비티 김순덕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<laughs>
고마워. 아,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
아, 몰라. 몰라, 몰라. 왜 이렇게 부끄럽지? 응.
아, 고마워. 아무튼. 아, 오빠 그리고 내가 빵집에서 일하거든?
아, 어, 빵집.
빵집에서 일하는데 그래서 오빠가 해줬으면 하는 멘트가 있단 말이야.
좋은데?
한번 보여줄 테니까 해줄 수 있나?
뭔데, 뭔데?
어, 물론이지, 물론이지.
시간 괜찮으면 오늘 잠깐 볼래?
나 지금 빵 파는데 왜?
그냥 보고 싶기도 하고 거기 있는 빵 다 팔아야 집 갈 수 있는 거야?
나도 모르게 짱구처럼 돼가는 거예요.
아, 고마워, 고마워. 아, 오빠 그리고 나 다음 주에 생일이거든?
내가 더 고맙지. 어,
그때 보게 생일 축하 노래랑 촛불 부는 척 한 번만 해줘.
어. 알겠어, 알겠어. 자, 3, 2, 1. 와, 생일이다! 생일 축하해! 자, 촛불 불자, 알겠지? 하나, 둘, 셋. <laughs> 고마워. 다음에 또 봐.
아, 재밌었어. 나 PS 꼭 써줘.
사랑해. 아, 논란이지.
사랑해.
안녕. 나도.
안녕.
아니, 하마티는 왜 이렇게 좋아해, 언니?
아, 나? 아, 그래?
어. 아, 저 부끄러워하잖아.
아, 근데 부끄러운데 어떡해.
아니, 근데 김순 도끼하지 않아.
야, 그니까. 아, 야, 진짜 웃겨.
근데 너무 전자기기가 이렇게 다 보였네? 우리 통화할 땐 몰랐는데.
야, 그니까. 야, 너무 생각해보니까 너무 부엌이야, 여기. 야, 너무 창피해, 나.
러비티 김순도.
아니, 근데 그 전까지 덕으로 잘했어. 근데 자기도 느낀 것 같아.
그니까. 어.
몰라, 몰라. 왜 이렇게 부끄럽지?
야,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 존나 귀여워.
아니, 하반진이 언니를 좋아한다니까?
뭐.
와, 생일이다! 자, 촛불 불자, 알겠지? 하나, 둘, 셋.
아니, 근데 너무 좋다. 나 이게 더 좋아. 나 노래보다 이게 더 좋아.
아, 그래. 어차피 안 볼 건데, 뭐.
그래, 그리고 오늘 집 가서 그 돌린다. 남성 시청자들한테.
<laughs> 맞아, 내가 남자, 남자, 남자 이러면서. 야, 그 남성 50% 대체 누구야, 그러면?
50%가 있어?
넘었어. 53%인가? 시청자가?
나는 100%여서 그래.
아니, 그래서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. 남자가 그걸 왜 보냐, 내 유튜브를. 그래서 뭐지? 하고. 뭐야, 원진이 너무 잘생겼어. <laughs> 갈말이 너무 잘생겼어. 원진이 나 왜 이렇게 불쌍하게 쳐다보냐. <laughs> 야, 진짜 개불쌍하게 쳐다보는데? 야, 봐볼래?
아, 진짜?
아, 그러다가 오빠가 너무 보고 싶어서 오랜만에 왔거든?
응.
어, 어.
진짜 불쌍해. 어떡해. 약간 이러면서. 아, 약간 좀.
부럽지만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없어.
이제 영상은 저는 편집을 하고 유메 씨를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
몰라, 모르겠다고.
내가 너무 떨려. 야, 나 심장 터질 것 같아, 지금.
대화 3시 33분에 나오나? 원래 333이잖아 이거.
뭐가?
아니, 그냥 한 마리야.
냄새 한번 맡아보고 괜찮으면 내가.
아 진짜 오빠 이런 남자 만나지 마라. 세 개 정해줘봐.
이름이 김태혁이 아닌 남자 만나지 마라.
어?
진짜. 그거 안 되고. 일단 키 180 이상 다 알고 내가 안 되고.
그리고
그리고 아주 잘생기고 자상한 사람 꼭 만나고.
아 진짜 힘들다. 왜 이렇게 기빨리지? 야 근데 진짜 개꿀잼이었어. 와, 야 이거 진짜 레전드다.
화질?
아니 이거 누군지도 모르겠어 진짜. 처음에는 화질 좋았는데 뒤로 갈수록 개쓰레기 같아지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처음에는 그래도 화질이 괜찮았거든요? 괜찮았는데 구독과 좋아요 해줄 때 이렇게 된 거예요. 화질이. 보이세요 여러분? 이래서 저 유튜브에 넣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원진이 오빠 목소리가 오늘 좀 너무 오공이 같아서 제가 오공이를 넣을까 생각 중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오공이 잘생겼잖아요. 근데 만약에 또 그 자료를 쓰면 그 저작권 그게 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오공이 열심히 그리고 있다. 제가 원진 오빠가 오공이니까 오공이 팬 아트를 그리고 원진 오빠 팬 아트를 그리는 게 되네요. 오공이 팬 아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진짜 개망.
전체적으로 화질이 전체적으로 뭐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아니 실제로 보면 나쁩니다. 유튜브 그거 할 때 특히 너무 나빠. 오빠가 너무 부끄러워해서 그래. <laughs> 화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프로그램을 돌려봤는데 이 정도 돈 내라는 거예요. 이 정도 돈 내고 할 정도는 아니라고 해서 그냥 만족하기로 했습니다. 화질이 안 좋은 거는 뭐 제가 카톡으로 했으니까 어쩔 수 없죠. 근데 제가 영통을 카톡으로밖에 안 해봐서 다음에는 꼭 라인을 하자, 이렇게 오늘의 교훈을 얻었습니다. 저는 이제 또 원진 오빠랑 또 영통을 하기 위해서 뺑이를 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